자, 페이지 140쪽에 부정방정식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아요? 자, 부정방정식의 뜻부터 먼저 하도록 할게요. 부정방정식은 뜻이 뭐냐면 부정방정식이잖아요. 자, 해가 너무 많은 거야. 부정. 해가 너무 많아. 많아. 너무 많은 걸 부정이라 그러는 거야. 해가 무수히 많은 걸 뭐라 한다? 부정이라 그러는 거야. 그래서 부정방정식, 해가 많은 방정식이란 뜻이에요. 뭐냐면 거기 나와 있듯이 예를 들어서 개념 체크 페이지 140쪽에 1번 문제 봅시다. 3x 플러스 4y는 24라고 나왔어요. 근데 24가 되는 x값들은 무수히 많아요. 근데 x, y가 뭐라 했냐면 자연수라 했거든. 뭐라 나왔다? 자연수. 그러니까 얘가 자연수란 말이 없으면 엄청 많은 거야. 뭐하다? 엄청 많은 거야. 예를 들어서 x에다가 이제 자연수를 했으니까 뭐부터 넣겠어요? 1, 2, 3, 4를 넣고 y값도 1, 2, 3, 4 중에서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x에다 1을 넣어봅시다. 그럼 3이에요. 3 넘어가면 마3이겠죠? 그럼 24에다 이 3을 빼버리면 21이에요. 4단에 21 있어요? 4분의 21 해도 되는데 자연수를 했잖아. 무수히 많은 건데. 근데 조건이 뭐랬어? x와 y가 자연수를 했거든요. 그럼 1은 된다 안 된다? 안 되거든. 1 하면 4분의 21이니까 이 21이 자연수가 안 되거든. 이해됐어? 그럼 얘는 아닌 거야. 그럼 2를 넣어보자. 2 넣으면 6이죠. 24에다 6 빼면 얼마야? 18이거든요. 4단에 18 나와요? 안 나오거든요. 어떻게 돼? 4분의 18 이렇게 써지거든요. 얘도 돼요? 안 돼요? 자연수 y가 안 되죠. 그래서 얘도 아닌 거예요. 3 넣어보자. 3 넣으면 3, 3은 9죠. 24에다가 9를 빼면 15거든요. 맞아요? 그러면 4단에 15가 나오나요? 안 나오죠. 4분의 15라 이렇게 써질 거란 말이야. 자연수가 돼? 안 돼? 안 된단 말이죠. 그러면 4를 넣겠죠. 4, 3, 10이에요. 24에다 11을 빼면 10이에요. 4단에 12가 나와요. 뭐일 때? 3일 때. 그래서 얘가 돼요. 5일 때도 한번 넣어볼까요? 그래서 부정은 뭐다? 해가 너무 많은데 여기에서 뭘 줄 거야? 미션을 준 거야. x, y가 뭐가 되는 걸 찾아라? 자연수가 되는 걸 찾아라. 이렇게. 그럼 5 넣죠. 5, 3, 15죠. 그럼 24에서 15를 빼면 8이에요. 아닌가요? 15를 빼면 9인가요? 9네요. 그러면 4분의 9 이렇게 되니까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얘도 자연수가 아니잖아. 그럼 6을 넣어보자. 6, 6, 3, 18이죠. 맞아요. 그럼 24에다 18 빼면 6이잖아. 그러면 얘도 뭐가 돼? 4분의 6이니까 얘도 안 될 거란 말이야. 7을 넣어보자. 7, 3, 1, 21이죠. 그러면 3이 된단 말이야. 24에서 21을 빼버리면 4분의 3이니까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돼. 되는 건 답이 누구밖에 없다. 자연수가 되는 거 4,3 이렇게. 즉 부정이라는 게 해가 너무 많은데 여기서 미션은 뭐야? x, y 값이 자연수 이렇게 준 거야. 그래서 자연수에서 되는 거는 딱 몇 가지밖에 없어? 한 가지밖에 없는 거지. 여기서는. 이해됐어? 근데 원래 부정의 뜻은 뭐다? 해가 무수히 많아 이런 뜻이에요.
자, 두 번째 거 볼게요. 이번에 보면 곱하기로 되어 있어. 이미 근데 안 한 게 아니라 중학교 3학년 때 이미 조금은 풀었던 내용이야. 얘가 뭐라 나왔어요? 마이너스 3이라 나왔죠. 얘랑 얘랑 곱하기거든요. 곱해서 마3이 되는 거래요. 그리고 다 정리하는 사람이 있어요. 우리 항상 습관적으로 다 전개해버렸었잖아. 그래 안 그래? 근데 그럴 필요가 없는 게 얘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3이 되는 걸 찾으라고 했고 x, y가 뭐라고 했어? 정수라고 했어요. 분수면 또 안 돼요. 뭐가 돼야 된대? 정수가 돼야 된대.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얘가 3이 되려면 1 곱하기 3. 근데 여기가 마이너스. 1 곱하기 3인데 얘가 마이너스. 근데 x가 무조건 1이면 되나? 3일 수도 있잖아. 3 곱하기 1도 3이잖아. 그 얘가 마이너스. 3 곱하기 1인데 얘가 마이너스. 총 몇 가지가 나온다? 정수가 되는 거? 엄청 많이 나올 수 있는데 뭐 2분의 3하고 3 해도 되겠죠. 곱하면 마이너스 3이 되면 여기 이렇게 하면 되는데 뭐라 했기 때문에 이렇게밖에 안 썼어요? 리스트 정수라는 말 때문에. 그래서 얘를 안 쓴 것뿐이야. 정수라고 해서. 제 말 이해했어요? 됐어요? 정수는 분모가 1분의가 돼야지 분모가 1 외적으로 다른 거야. 약분했을 때 기약분수가 1 외적으로 있으면 아니잖아. 그러면 이렇게 몇 가지 케이스가 있다? 네 가지 케이스가 있는 거야. 이렇게. 이해됐니? 자, 그럼 찾아보자. x-1이 1이 되려면 x는 뭐가 돼야 돼? 얘가 1 되려면 x는 2.
2,
자, y 플러스 1이 마이너스 3이 되려면 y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이렇게 구하는 거야. 이해됐어요? 2번 하자. x-1이 마이너스 1 되려면 x는 0. y는
2,
2. 이거 어렵나 보다. 그 다음 여기 x는 4, y는 마이너스 2. 여기 x는 마이너스 2, y는 0. 이렇게 나온단 말이죠. 이해됐어요? 근데 얘를 뭘 하라고 했어? 순서쌍을 모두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 순서쌍으로 쓰래. 이건 좌표를 썼잖아. x가 뭐 y가 이렇게 쓴 거잖아요. 답은 뭐라 써야 돼? 위는 이렇게 한 세트인 거야. 시작.
2, 마이너스 4, 2, 2, 4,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0.
표지밖에 없다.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요. 네 개가 나오는 거야. 이해됐어요? 자, 맞아. 3번 문제 볼게요. 3번에. 어려워? 이렇게 되죠?
네.
자, 제곱수예요. 무슨 수로 했어요?
제곱수.
제곱수예요. 자, 제곱수의 음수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와요. 뭐의 제곱은 0보다 크거나 같아요. 음수가 절대 나올 수 없어요. 그쵸? 뭐 하라고 했어? 음수가 절대 나올 수가 없다 그랬어. 그치? 근데 여기가 뭐라 나왔어? 0이라 했지. 그럼 뭐 더하기 뭐가 돼야 돼?
음수 나온대?
아니요.
그럼 뭐 더하기 뭐가 돼야 돼? 0 되겠어? 0 더하기 0이 돼야지 0이 되겠지? 0이 되는 x값 뭐가 되겠어?
마이너스 2.
Y는?
3.
그렇죠? 그래서 얘 좌표로 쓰라고 했냐? 값을 구하라고 했죠? 그래서 x가 뭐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2하고 뭐가 되는 거예요?
3.
3이 되는 거죠?
네.
네.